안녕하세요, AJIN입니다. 아침부터 목살을 아주 야무지게 구워 먹어줬어요. 고기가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. 근데 아침만 집에서 먹을 수 있어가지고 어쩔 수 없잖아요? 아침에 먹어야지. 점심에는 양배추랑 삶은 계란을 싸왔습니다. 아침부터 고기를 먹어서 그런지 배가 든든해가지고 엄청 배고프진 않았던 것 같아요. 그래도 끼니는 거르면 안 되니 열심히 씹어서 먹어줬습니다. 특히 소금은 빠질 수 없겠죠? 저녁에도 마찬가지예요. 계란을 소금에 찍어서 첩첩 찍어서 먹어줬어요. 아빠 드리려고 족발이랑 회를 샀는데 급 배가 고파져가지고
내가 한 점만 먹어볼게.
두 점 먹어.
그럼 두 점 먹어볼게. 맛있어.
이게 족발도 단백질, 회도 단백질이잖아요. 그래서 괜찮아요. 그래서 열심히 먹어줬습니다. 먹었으니까 운동하고 자면 되잖아.